우한 제1 장강대교 이야기. 안녕하세요. 오늘은 중국의 강위의 도시 우한에서 가장 상징적인 다리, 우한 제1 장강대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다리는 단순한 교통수단이 아니라 현대 중국의 첫걸음을 상징하는 중요한 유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한 제1 장강대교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요? 우한 제1 장강대교는 중국에서 장강을 건너는 최초의 대규모 다리입니다. 1950년대 초 중국은 우리가 스스로 대형 인프라를 만들 수 있다 는 목표를 세우고 1955년 우한에서 역사적인 다리 건설 프로젝트를 시작합니다. 왜 하필 우한이었냐고요? 우한은 중국의 지리적 중심이자 화북과 화남을 연결하는 교통의 요충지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장강은 세계에서 세 번째로 긴 강. 유속이 빠르고 폭이 넓어서 다리를 건설하기가 무척 어려웠습니다. 게다가 당시 중국은 기술도 경험도 부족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국은 소련 기술의 도움을 받아 1957년에 다리를 완성합니다. 그때 외쳤던 한마디 들어볼까요? 우리는 해냈다. 우한 제1 장강대교는 중국 현대화의 시작이다. 이제 다리의 구조를 살펴볼까요? 우한 제1 장강대교는 길이 1670m, 폭 18m의 웅장한 규모를 자랑합니다. 이 다리는 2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위층 자동차가 다니는 도로, 아래층 기차가 달리는 철도. 당시 중국에서 이런 복합 구조는 굉장히 혁신적이었습니다. 그야말로 육상과 철도를 잇는 다리계의 멀티플렉스라 불릴 만했죠. 그리고 이 다리는 당시 중국을 대표하는 인프라였기 때문에 장강을 가로지르는 강철용이라는 별명까지 얻었습니다. 중국인들에게는 우리는 무엇이든 해낼 수 있다 는 자신감을 심어준 상징이 되었죠. 우한 제1 장강대교는 중국 현대사에서 정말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째, 이 다리는 화북과 화남을 연결하며 중국 내륙의 물류와 교통을 대폭 개선했습니다. 기차와 자동차가 장강을 쉽고 빠르게 건널 수 있게 된 거죠. 둘째, 이 다리는 중국 기술 독립의 첫걸음을 보여주는 상징이었습니다. 이후 중국은 더 많은 대형 다리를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건설하게 됩니다. 오늘날 우한 제1 장강대교는 단순히 교통수단이 아닙니다. 이곳은 우한을 방문하는 사람들이 꼭 들러야 할 관광 명소로 자리 잡았죠. 특히 다리 위에 서면 웅장한 장강의 풍경과 함께 우한의 랜드마크인 황학루까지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우한 마라톤을 할 때 다리 위를 뛰는 기분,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우한 제1장강대교는 단순한 다리가 아닙니다. 이 다리는 중국의 과거와 미래를 잇는 상징이자 중국 현대화의 출발점이 된 기념비적인 구조물입니다.
우한 사람들이 이 다리를 자랑스럽게 부르는 이유, 이제 이해되시죠? 마지막으로 이 다리를 보며 사람들이 가장 많이 하는 말 들어볼까요? 이 다리는 우한의 심장이고 중국의 첫 도전이었어. 그럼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진진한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더 많은 이야기로 China&Beyond에서 뵙겠습니다.